여기서 추가적으로 결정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장식을 다는 겁니다. 우선 옆판을 먼저 해볼게요. 옆판 같은 경우는 제가 15mm짜리 D링을 만들 겁니다. 이 D링을 만드는데 이쪽에 이제 모양새를 조금 어떻게 해볼까 고민 중인데, 우선 이대로 15mm짜리를 길쭉하게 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조금 볼륨감이나 이 링의 옆, 이 아웃사이즈라고 해야 되나? 이제 이너 말고 아웃라인 기준으로 이게 지금 한 22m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폭만큼 맞춰서 만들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를 갈라서 만들고 한쪽은 기준점으로 잘라서 만들 거고요. 여기서 옆판에서 먼저 이 D링이 달릴 위치와 나중에 이렇게 탭이 붙을 높이, 전체 길이 정도를 정해 보시는 게 좋아요. D링 같은 경우는 이쯤 달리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보고 여기에 D링이 이렇게 부착이 될 거다 라고 표시를 해두고 조금은 박시한 형태로 이 정도 높이쯤 오면은 괜찮지 않을까. 여기 나중에 볼륨감이 좀 있게끔 만든다고 생각하면 전체 길이를 얼추 한 3cm 정도로 만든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제가 일자로 잘라놨기 때문에 기준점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3cm, 그리고 이 링이 감겨서 이제 고리처럼 만들어질 부분이 보통 이 링 같은 경우는 아마 15mm 정도면 될 거예요. 그런데 이 링의 요 바의 두께에 따라서 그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조금 얇은 편이기 때문에 15mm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우선 저 탭의 길이 3cm를 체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 링이 될 길이, 이 링 바를 감쌀 길이를 15 정도 체크를 해 두었습니다. 이것도 우선 수평선을 먼저 이렇게 이렇게 체크를 해두었고, 지금 이게 22mm가 바깥쪽 사이즈잖아요. 그러면 제가 11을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 링 같은 경우는 15mm인데 그것보다 조금 작게 세팅을 할 거라서 한 7mm, 그러면 곱하기 2를 하면 14mm죠. 이렇게. 그러면 실제로 자르는 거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자르는데, 이쪽은 제가 일부러 좀 크게 만들 겁니다. 여기는 이제 가 패턴의 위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두고 여기는 그냥 조금 크게 대충 이렇게 만들 겁니다. 물론 이쪽에 라운드 값은 조금 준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라운드 커터가 5mm 짜리가 있긴 하거든요. 나중에 라운드를 살짝 이렇게 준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 느낌을 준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이 안쪽에 이렇게 고리가 달리는 이런 느낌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쪽은 나중에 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갈 부분이라서 제가 여기다가 사이즈를 써둘게요. 30, 여기는 22, 여기는 14, 그리고 이 발을 걸 수 있는 거리는 15. 이렇게 해서 이거는 사이드 탭, 옆판의 탭이라고 적어두겠습니다. 15짜리를 쓴다고 생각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쪽 위치에 탭이 붙을 부분을 미리 잘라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만들고 나서 붙일 때 이 구멍만큼 체크를 해둔 다음에 작업을 하면 훨씬 수월하거든요. 물론 이거는 어차피 위치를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 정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중에 탭을 다 만들고 나서 위치 확인할 정도만 되면 돼요. 이렇게 나중에 링 다 만들어서 이 위치에 붙을 것이다 라고 표시를 해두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15mm짜리 D링을 부착을 할 거다 라고 표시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도안이 다 됐고 옆판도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게 뭐냐면, 자, 보시면 저희가 핸들을 top handle로 만든다고 했었잖아요. 이 top handle의 위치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저는 top handle의 이 핸들의 폭을 20mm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20mm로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링 자체가 안쪽이 20mm예요. 그래서 20mm로 해볼 거고, 그 sizing을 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단에 핸들 탭과 탭 사이의 길이가 한 120에서 130 정도 확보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면 주먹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한쪽만 가이드를 먼저 살짝 한번 잡아볼게요. 우선 제 주먹 자체가 이렇게 잡았을 때 100mm가 조금 안 되거든요. 그러면 120 정도 해도 충분히 이렇게 잡았을 때 여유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120 정도에다가 한번 살짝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120인데 나중에 탭이 만들고 나서 이렇게 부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쪽에 만들 탭의 길이를 똑같이 결정을 해보면 됩니다. 어찌 보면 이 30mm짜리 이 높이를 쓴다고 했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30 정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20에다가 폭이 조금 다르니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게 한 26 정도 됩니다. 그러면 조금 도안을 달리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도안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아까처럼 한쪽을 기준점으로 잡아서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이 폭이 26이었잖아요. 그리고 이 안쪽은 20이기 때문에 우선 길이 30, 그리고 이것도 두께가 그리 두껍진 않은데 이것보다는 좀 더 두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은 여유 있게 저 사각 링을 거는 것을 20mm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30과 20 가이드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폭을 제가 26을 만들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13, 그 다음에 이 링 안쪽이 20이니까 한 19 정도, 한 9.5 정도 하면 될 거예요. 9.5 정도 하면 저게 나중에 안쪽에 들어갔을 때 딱 맞는 사이즈가 될 겁니다. 9.5 정도. 그러면 저는 실제로 이것을 이렇게 하는데 이쪽은 조금 더 크게 재단을 할 겁니다. 이 위쪽이 가패턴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끝부분을 라운드를 살짝 넣어줄 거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한 19, 여기는 20, 여기가 26, 여기가 30이 되는 이게 탑핸들 탭이라고 적어두겠습니다. 이것도 위치를 한번 잡아봐야 돼요. 이렇게 해서 들어간다고 봤을 때 옆판에다가 해놓은 것처럼 똑같이 구멍을 내놓는 게 좋거든요. 80이니까 자, 여기서 중간점을 40을 잡고 가이드 선을 이렇게 쭉 그려두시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것을 그리는데 이렇게 잡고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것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그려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뚜껑과 몸통 사이의 간격이 얼마 되지 않을 때는 뚜껑이 앞으로 들어가는 것 때문에 가끔 제가 1에서 2mm 정도 이것을 뒷판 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붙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좀 여유가 있는 편이라서 이걸 그냥 그대로 그려볼게요. 네, 그러면 이대로 구멍을 뚫어 놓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것을 이렇게 했을 때 반대쪽에도 살짝 체크를 해둘 거고요. 지금 이 위치인데 나중에 이만큼 또 올 거다. 그러면 이 사이 120으로 내가 잡을 탑핸들의 폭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20mm 사각링을 사용을 할 거다 라고 적어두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장식의 위치를 앞판 쪽에 똑같이 표시를 하는 겁니다. 뚜껑 쪽에 미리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이 경계선과 이 경계선을 이렇게 맞대어서 둔 다음에 두고 이 가운데에 이렇게 체크를 해두는 거죠. 그러면 이쪽에 가운데에 장식이 부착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것 같은 경우에 이거를 볼까요? 이거는 이렇게 핀처럼 꽂아서 벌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보면 15mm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수직으로 먼저 살짝 가이드를 잡아두고 15의 절반은 7.5잖아요. 그러면 7.5를 이렇게 십자처럼 만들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쪽에 이걸로 나중에 이 장식이 들어갈 구멍을 마킹을 해주시는 거죠. 반대편도 접어서 이렇게 이걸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뚫어 놓을까요? 제가 잘못했나 봅니다. 7.5로 해야 되는데 12.5를 했어요, 제가. <laughs> 지금 이 라인쯤 되거든요. 이 라인. 여기는 아닙니다. 아마 이거는 장식에 따라 다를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가 쓸 장식에 맞춰서 이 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여기에 꽂아 보셔도 돼요. 이렇게 나중에 이 위치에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나한테 필요한 내가 만들어야 될 굵직한 도안들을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는 내가 하면서 만들어주면 되고요. 이것 같은 경우는 여기 10라운드로 잘라주는 것까지만 해주시면 딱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라운드가 조금씩 들어가죠. 이거는 가위로 잘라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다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도안을 조금씩 이렇게 접어지게 만들어서 한번 살짝 조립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제가 살짝 접어서 조립을 해봤습니다. 나중에 만들면 이 정도 사이즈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탑핸들이 되는 그런 이제 정말 박스 모양의 그런 크로스가 될 것 같아요. 앞쪽에는 장식이 이렇게 부착이 된다고 가늠을 할 수가 있는데, 네, 이 정도면은 제가 생각했던 그런 뉘앙스하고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보통은 사첼백 같은 경우에 이 높이가 조금 낮은 편일 거예요. 비율상. 이것보다 한 1에서 2cm 정도는 좀 낮아야 조금 클래식한 느낌이 날 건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높이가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 거라 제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하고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을 잡아볼 수가 있고요. 이 도안을 가지고 나중에 이제 가죽을 재단하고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되겠죠. 물론 만들어 뒀던 이 탭, 이 모양, 그리고 장식 이런 것들을 나중에 활용을 하겠다라고 확정을 하면서 도안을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네, 조금 긴 영상이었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